왜 저러는 걸까요?
음.
뭐,
얘 쥐소리 틀어주면 좋아해요.
그게 쥐소리인가요?
오,
데이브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.
아니 별로 안 좋아하나? 얘 아까 좋아했는데.
혹시 물고기 안 그거 쳐보셨나요?
어? 어.
이거 저희 집 애들은 이거 좋아하던데.
전혀 관심이 없는데?
어, 왜 안 보지? 물고기 취향 아닌가 봐.
다시 쥐소리.
탈락, 탈락. 탈락입니다. 만수 씨. 너 고양이 아니지? 만수 고양이 아닙니다. 분명합니다.
뒤 짚어 있는 거 아니야? 원래 고양이들 좋아해요.
응, 저희 집 애들은 좋아하고.
이거 보여주세요. 원수야.
관심 1도 없네요.
에이씨, 주세요.
막 그냥 사냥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네, 우리 집 애들은 달, 아니. 어. 관심 없어. <laughs> 이건 진짜 1도 안, 아니에요.
뭔데요? 음악이에요?
자장가.
음. 막 편해지는 음악 막 이렇게 나오는데 진짜 한 번도 된 적이 없어.
아주 불만스러워 보이는데. 어?
루비 사냥하시는 것 같은데.
어쩌다 대결이 됐는지 모르겠어요. 서로 자기 거 해달라고 그래서.
다음, 다음, 바퀴벌레. 바퀴벌레 갑니다.
바퀴벌레요?
이게 광고랑 섞였어.
아니 전기맛 좀 볼래?
찌릿찌릿하네.
세상.
한번 해볼래요?
깜짝이야.
아니야 잠깐만.
빨리 빨리 빨리.
만수한텐 실질적인 게 좋아요. 얘는 화면인 걸 아는 거예요.
아, 똑똑하네.
똑똑이야, 똑똑이.
이 비치는 게 더 그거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어,
응.
저 화면
그러게요. 반대쪽에 있는 걸 보네요.
이제 더는 없습니다. 너무 시끄러워.
짜증나, 짜증나. 뭔가 했어. 오. 케이크가 나쁘지.
울려도 할 말이 없습니다. 진짜.
어 간다. 다시 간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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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와. 오, 다시 다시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없는데?
여기 아래 여기 아래.